이제 모든 작품들의 경우는 이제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그리고 뭐 아이패드에 이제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앱을 통해서 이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좀 더 다양한 소프트웨어들을 이용해서 이제 또 작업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들은 이제 제가 지금 딱 30인데요. 이제 그 30까지 오게 되면서 30이 되면서 지나온 틈들, 길게 기억하는 것들이나 짧게 기억하는 것들, 그리고 선명한 것들, 희미한 것들을 시간이 날 때마다 작업을 하면서 작품을 꾸리게 된 것 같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저의 솔직한 모습을 담아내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했고요. 우리가 서로 다르겠지만 서로 다른 틈을 마주봄으로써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작업을 하면서 뭐 힘들었던 기억들도 있고 이제 좋았던 기억들, 이런 것들을 다 담아내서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를 기획한 양경석이라고 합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청춘들이 아주 근심과 걱정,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저와 같은 젊은 세대 그리고 친구들에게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일상의 틈을 바라보고 그리고 작은 위로를 얻어갔으면 하는 바람에 이번 전시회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간을 통해서 많은 청춘들이 자신의 상처와 아픔을 잊지 않고 또 마주하면서 또 힘차게 일어설 수 있고, 또 이번 전시회에 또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춘들이 책을 읽으면서 마음의 양식을 쌓고 또 밝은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에서 이번 공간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